예! 친구들 안녕하세요. 네, 오늘 또 제가 이렇게 이 자리에 앉게 된 이유는 어, 레크리에이션 프로그램을 진행하려고 해요. 어, 보통 레크리에이션 하면은 같이 모여서 뭔가를 활동하는 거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은데, 어, 저희가 이 코로나 때문에 지금 한 자리에 모이기는 힘드니까 오늘은 가볍게 레크리에이션 프로그램을 할 때 사용할 어떤 물건을 만들 활동을 진행할 거고요. 어, 오늘 만든 물건은 어, 우리 코로나가 좀 괜찮아져서 다시 센터에 모이는 날 가져오셔가지고 그때 같이 활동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어, 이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어, 만드는 것 자체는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요. 조립 가볍게 하고 뭐 꾸며주는 정도만 하면 되는 거라서 어, 빠른 친구들은 한 오 분 안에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러면 어떤 걸 만들지 한번 보실까요? 자, 준비물을 보시고 감이 온 친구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오늘은 팽이 만들기입니다. 어, 제가 뭐 준비물에 보여준 거는 요거지만 뭐 친구들한테 간 거는 뭐 요런 모양도 있고 요런 모양도 있어서 다양한 팽이들이 아마 가정으로 갔을 것 같아요. 어, 저는 요걸로 한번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. 포장지를 뜯어야 되는데, 음. 자, 한번 사인펜을 먼저 꾸며볼까요?
자, 근데 요 팽이 심과 이렇게 연결하시다 보면은 어, 조금 딱 안 맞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럴 때는 저희가 가정에 보내드린 목공풀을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발라주시고, 이렇게 껴주시면 그래도 조금 접착이 잘 될 것 같으니까 만약에 너무 잘 빠진다 싶으면 이렇게 목공풀 붙여주시면 됩니다. 네, 이 영상 보시면서 잘 만드셨나요? 어, 팽이 자체는 뭐 조립하는 거 어렵지 않고 여러분만의 팽이를 잘 꾸며 주셨을지 좀 궁금하긴 한데, 그 팽이들은 우선 저희에게 한번 사진으로 보내주시고 또 저희가 다시 만나는 날 가져오셔가지고 같이 게임 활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다음 주에도 레크리에이션 프로그램이 진행되는데, 어, 우리 다음 주에는, 아, 다다음 주에는, 어, 설 명절이 있잖아요. 그 명절을 맞이해서, 어, 윷놀이 프로그램을 진행하려고 해요. 어, 그래서 이제 프로그램 진행 전에, 어, 윷놀이를 만들 건데 준비물이 있습니다. 어, 준비물은 다들 집에서 두루마리 휴지 쓰시잖아요. 어, 두루마리 휴지 심 두 개 준비해 주시면, 어, 윤, 저희가 윷놀이 할 때 쓸 수 있는 윷을 만들 수 있으니까, 어, 윷 만들 휴지심 두 개 준비해 주시고요. 어, 우린 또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